뒤끝뒤끝 새치 우수수 빠지는 탈모 고민 지금 바로 바꾸세요. 모더블랙 샴푸 탈모엔 두피케어 부스터. 새치가 많은 머리 따로 힘들이지 말고 이제 매일매일 샴푸만 하세요. 14일의 변화, 새치 변화 확인. 바나나의 산화 원리에서 착안 연구 개발, 자연유래 성분 함유, 검은깨, 뽕나무잎, 검정콩, 카카오 등 10가지 secret GTB20 성분이 모발 큐티클을 일시적으로 코팅. 여기에 샴푸하면서 함께 섞어 감는 탈모인 두피케어 부스터까지. 멘톨, salicylic acid, 판테놀, 식약처 고시 3종 핵심 성분이 두피 속속들이 탈모 증상 완화까지 한방에.
빨리 나가야 하는데 새치가 삐죽삐죽. 이마 라인의 흰머리는 더 도드라지고 탈모 고민까지? 이제 모더블랙 하세요. 31종의 자연유래 성분 함유로 시원한 세정, 모발을 윤기 있게 탱탱하게. 모더 블랙 탈모 앤 두피케어 부스터로 탈모 개선에 도움까지 모두 다 누리세요.
나이 들어 보이는 새치, 번거롭고 귀찮고 힘드셨습니까? 따로 시간 낼 필요 없이 매일 머리만 감으세요. 14일만 사용하면 새치 변화 확인, 임모트레스 시험 완료. 모더블랙 효과 직접 눈으로 확인하세요. 염모제가 아닙니다. 일반 모발용 샴푸입니다. 냄새 자극, 따가움 NO! 18가지 화학성분 무첨가, 인공색소, 향료, 실리콘, 파라벤 NO! 특허 성분과 특허 기술 적용. 끝이 아닙니다. 디자인 등록 완료. 특수용기 적용. 주사기처럼 밀어올리는 산소 유입을 차단해 오간까지 똑똑하게. 정수리도, 비민머리도, 옆머리도, 뒷머리도 걱정 없이 이마 라인도 새치 케어 오케이.
샴푸할 때 감기만 하면 신기하게도 매일매일 달라져요. 샴푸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해요.
숑숑 빠지는 머리카락, 모더블랙 탈모인 두피케어 부스터만 섞어서 감으세요. 풍성하게, 탄탄하게.
탈모 때문에 스트레스였거든요. <laughs> 근데 매일 모더블랙 탈모 두피케어부터 하니까 정말 좋네요.
새치관리 비싸고 번거로워 고민하셨습니까?
탈모 샴푸 따로 구매해야 돼서 부담이셨다고요? 이젠 하나로 all kill! 모더블랙 샴푸 대용량 500ml 2개, 탈모인 두피케어 부스터 250ml 1개, 총 1250ml. 가격 대용량 구성이 한 달 33,000원, 약 9개월 사용 분량 하루 300원꼴로 관리하는 새치 케어, 탈모 케어. 지금 빨리 구매하세요.
정말 귀찮고 힘든 새치 관리. 이마 라인, 정수리 흰머리 너무 빨리 자라서 2, 3주마다 관리하다 보니 시간도 오래 걸리고 번거롭고 너무너무 귀찮으셨죠? 모더블랙으로 두피 자극 없이 매일 샴푸만 하세요. 헤어 컬러가 자연스럽게 매일매일 달라지는 것은 물론 세정력도 매우 우수합니다. 탈모 and 두피케어 부스터까지 섞어서 감으시면 탈모 완화에 도움까지 한 방에. 30대부터 80대까지 3080 새치앤 모더블랙 잊지 마세요.
하나, 초스피드 블랙 샴푸. 많은 시간 투자할 필요 없이 지루할 틈 없이 하루 한 번 샴푸만 하면 나타나는 변화. 바나나의 산화 원리에서 착안 연구 개발, 자연유래 성분 함유, 검은깨, 뽕나무잎, 검정콩, 카카오 등 10가지 secret GTB20 성분이 모발 큐티클을 일시적으로 코팅.
이제 감으면서 자연스럽게 물드니까 이렇게 편안할 수가 없어요.
둘, 임모트레스 시험 완료. 14일의 변화. 머리를 새롭게. 정수리도, 비민머리도, 뒷머리도 걱정 없이 이마라인도 새치 케어 오케이.
에이, 아이 머리 감는데 그게 되겠어 했는데, 아, 이 정도 감았는데, 아, 진짜 이렇게 변했어. 아, 진짜 신기하네.
셋, 탈모인 두피케어 부스터. 슝슝 빠진 머리카락 NO! 샴푸하면서 함께 섞어감는 탈모 케어 부스터. 탈모 증상 완화까지 한방에.
어머, 여보, 머리가 왜 이래? 아, 관리 좀 해.
아, 싫어. 힘들다고. 아, 됐어.
어머, 이걸로 샴푸만 하면 되는데 뭐가 귀찮고 싫어. 이걸로 해.
이런 게 있었어?
이걸로 머리 샴푸하면 변한다?
이야.
너무 좋지? 이제 젊어지자고. <laughs>
모더블랙 샴푸 대용량 500ml 2개, 탈모인 두피케어 부스터 250ml 1개, 총 1250ml. 가격 대용량 구성이 한 달 33,000원, 약 9개월 사용 분량. 황금 같은 찬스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